자, 반갑습니다. 크리스탈팀의 허 본부장입니다. 자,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삼월 십일일 오후 네 시 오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계속되는 하락으로 어려운 시장이 이어지면서 다들 어려움 겪고 계실 텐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또 추가 급등 수익 챙겨갔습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의 손실을 회복할 단기 급등 코인 공개하기 전에 수익률부터 바로 까고 시작할게요. 자, 날짜 잘 보세요. 삼월 십일일 바로 어제죠. 바로 어제 바운스 토큰 무려 사십 퍼센트라는 이 폭발적인 수익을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다 챙겨갔습니다. 자, 직접 보세요. 이거 바운스 토큰입니다. 하락하는 시장과는 정반대로 어마어마하게 급등을 쏴주고 있죠. 이 날이 제가 영상과 정보방에서 추천드렸던 날이고 무려 현재까지 칠십팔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꾸준하게 이렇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 외에도 최근 정보방에서 저점 매수로 잡아드렸던 이 솔레이어와 그리고 아카시 네트워크 그리고 크로노스 전부 다 잡아드렸습니다. 앞으로도 새롭게 저점에서 잡을 급등 코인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. 자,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적어도 제가 잡아드리는 종목들이 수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라도 확인해 보세요. 장담컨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도움이 될 거예요. 자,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무브먼트입니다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방금 보여드린 이 바운스 토큰보다 더 크게 급등 쏠 가능성 굉장히 큰 코인입니다. 자, 최근 하락으로 발생한 손실 한 방에 메꿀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. 자, 먼저 네 시간 단기 스케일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월 오일 이렇게 저점을 찍은 뒤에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나서 이렇게 제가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. 오늘 오전에 하락에서도 곧바로 이 추세선과 그리고 이 백이십일 선, 여기 보이는 이 초록색 선 백이십일 선 이평선 지지를 받고서 여기 보이는 이 칠백이십오 원 이 주요 매물대 위까지 돌파를 했던 흔적이 있습니다. 현재는 지지 중에 있고요. 자, 현재는 저항보다 오히려 지지에 가까운 흐름인데요. 이 주요 매물대는 올해부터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인 구간인데 그만큼 강력한 지지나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현재는 저항보다 오히려 지지에 가까운 흐름인데요. 여러분도 딱 이런 구간을 볼 줄 알아야 저처럼 꾸준한 수익을 이어갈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이 추세선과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백이십일 선 이 주요 매물대들의 지지가 앞으로 추가 급등의 힘을 극대화할 수 있는 단서고요. 동시에 여기 보이는 이 파란색 선 이백일 이평선 돌파 시도까지 했던 모습까지 포착되고 있어서 그만큼 이번이야말로 돌파에 성공한다면 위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없기 때문에 매우 높은 확률로 급등을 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자, 어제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사십 퍼센트는 아주 우스운 수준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무브먼트 이 종목만큼은 무조건 따라오셔서 급등 수익 함께 챙기시는 게 맞습니다. 자, 그리고 일봉 스케일로도 살펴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다시피 오일선과 이십일선, 여기 보이는 이 빨간색 선이 오일선이고 여기 보이는 이 주황색 선이 이십일선인데 이 이평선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준 모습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즉 단기적인 추세 전환 시그널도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과 더불어 본격적인 급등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일 차적으로는 다음 매물대인 구백이십 원까지 단기간에 이십육 퍼센트라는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. 자, 여기까지 상승할 때쯤이면 더욱 폭발적인 매수 거래량까지 이렇게 붙어주면서 다음 매물대인 천이백오십 원 매물대를 목표로 대폭등을 잡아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도 정확한 상승 단서를 찾아서 제때 매수하고 매도할 줄 알아야 손실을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사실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? 만약 모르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급등쏠 코인들 실시간 타점과 그리고 대응법 잘 따라오세요. 장단컨대 최근 하락장 손실 회복부터 수익 전환까지 전부 다 가능합니다. 또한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안 되는 만큼 지금 같은 시장에서 혼자 매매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위험해요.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정보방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부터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파란불에서 이렇게 저처럼 빨간불로 바뀌는 거 그거 시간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무브먼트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